이제 일찍 갔어요. 그 원로 목사님께서는 더 일찍 가시고. 근데 거기에 신동국.
작은 것에 충성된 자가 큰 것을 하나님께서 맡기신다고 생각합니다. 작은 것에 물질의 손해가 되더라도 그것을 순종하며 하나님께서 큰 것도 맡기셔서 세계 복음화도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김금순 자매님 발표해 주신 후에 우리
대한민국, 의로운 대한민국 건설 세계 복음화를 위해서 제가 뒤에서 앉아서 어떤 말을 해야 되나 어렵게 생각하고 있는데 제가 뭐 정치적으로나 어떤 것에 이렇게 아는 것이 없습니다. 생각하고 있는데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는 자는 죽은 믿음이라고 했는데 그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근데 죽은 자가 어떻게 저희를 감당할 수 있나? 나 그러면서 어디 말씀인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그 말씀에
하나님께서 감당할 수 있겠느냐라고 물으실 때 죽도록 충성하겠습니다라고 답을 하고 그에 걸맞는 하루를 살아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인데요. 하나님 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능력이 있다는 그 말씀이 버뜩 앉아있는데 뇌리에 들어왔고요. 말은 정말 교회 와서 이렇게 예배 이렇게 저희가 드리는 시간대 많은 말들을 하시고 선포하고 있는데 제가 지금 느낀 것은 과연.
저는 오늘 아침에 말씀을 상고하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입술의 권세를 주신 그것은 그냥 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라고 주셨다고 그걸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그 무엇보다도 전주에 우리 교회 형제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능력 있는 자가 되어야 된다고 하셨는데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가 일반인들과 똑같은 그런 자가 된다면 그것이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러나 우리는 십자가의 군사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그 사명, 그러니까 제가 이제 태어난 지 70년 됐는데 우리나라 역사 중에 이렇게 전쟁이 없었던 거는 이 세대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 많은 선조들이 그 외국의 침략을 당해서 많은 고통과 힘든 상황이 있어도 그때 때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들을 들어 쓰셔서 이 나라를 이렇게 지켜왔고 또 이렇게 세울 수 있는 그런 우리나라를 세울 수 있는 그런 것은 하나님이 그 시대에 맞게 그 사람들을 들어주는데 정치면 정치, 경제면 경제, 그 어떻게 그렇게.
안녕하세요. 저는 나와서 무엇을 말해야 할까 생각했는데요. 의로운 대한민국 오늘 설교 시간에 말씀해 주셨던 말씀처럼 대한민국의 국가의 뿌리가 욕단의 후손이라는 것을 듣고 많이 놀랬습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이 나라를 향한, 이 민족을 향한
최근에 이렇게 그 이스라엘이 그 2년 동안의 그 전쟁을 끝나고 인질이 돌아온, 그러니까 많이 이제 죽고 또 남은 인질 중에 이제 20명이 돌아오는 걸 보면서 이렇게 마음이 기쁘고 또 감사하다는 그런 기도를 제가 드렸습니다. 저에게 주신 그 이스라엘 백성, 유대인을 향한 그 하나님의 마음을 주셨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하나님이 어떤 뜻을 두고 했는지 저는 하셨는지는 제가 다 그 깊은 뜻을 알 수 없으나 하나님이